자, 그래서 완만한 영역의 경로를 추가했는데, 음, 추가한다 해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최소 간격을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작게 줄 수도 없는 거고, 이제 제한 절삭 각도, 원만한 영역과 이제 그 그렇지 않은 영역을 구분하는 각도고요. 제한 절삭 간격, 이거는 이제 가공 깊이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완만한 영역 경로 분리 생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체크를 하여 사용하면 완만한 영역 가공 경로가 등고선 가공의 경로와 연결되지 않고, 이게 계속해서 연결되지 않고 개별적으로 생성된다라고 했는데, 예, 어차피 같은 경로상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이송 높이까지 좀 뜨고 생성되느냐 아니면 뭐 그냥 생성되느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평면 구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우리가 아무리 이제 경로를 추가한다 하더라도 이 완만한 영역에는 추가할 수 있는 한계가 있거든요. 이게, 예, 우측에서 이게 본다 하더라도 거의 이 수평 영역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는데, 이제 정삭 같으면, 음, 가공 요율을 끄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공 요율을 영을 놓고, 어, 영을 놓고 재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가공 여유를 영을 놨는데요. 그 영을 놨다 하더라도 지금 이 구간은 거의 평면에 가까운 영역이기 때문에 깊이 그 이 높이값, 높이값으로 아무리 이제 한다 하더라도, 어, 경로를 생성을 못하는 영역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나마 여기 좀 추가를 하더라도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완만한 영역에서 경로를 좀 더 추가하고 싶으면 이거를 써라 이건데, 평면 구간 얘를 체크하고 간격값을 주게 되면 여기다가 영 점 오 정도 줘보겠습니다. 뭐 쓰리디하고 투디가 있는데 거의 별 의미 없을 것 같긴 한데요. 이거는 이제 투디 개념에서, 그다음에 쓰리디는 이제 쓰리디 개념에서 거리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예, 체크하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평면 구간에도 약 경로를 추가해주는 기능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별로 원래 평면 구간에는 경로를 생성 못 하는데 등고선이라는 기능 자체가 이 평면 구간의 간격을 이제 경로를 생성해 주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에, 이제 황삭 차원에서 하면은 뭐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정삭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어디는 면이 높고 어디는 간격이 좁고 막 하다 보니까 별로 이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 이제 황삭 개념, 거친 절삭 개념에서 이 부분도 경로를 먼저 추가하고 싶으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면 구간에다가 간격을, 음, 한 일 정도 줘볼까요? 일 정도 주고 재생성을 하게 되면 이제 이걸 주지 않았을 때, 않았을 때와 비교했을 때 좀 간격이 넓었던 그런 영역들이 이 완만한 영역에서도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간격을 어느 정도 유지하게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이게 이제 일단은 중삭 개념에서 사용하려면 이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